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글쓰는 곰돌이라는 필명을 쓰시는 분이에요. 평범한 40대 직장인이시고 또 세 아이의 아빠인데 이분이 글쓰기를 통해서 어떻게 삶이 좀 달라졌는지 그리고 약간 특별하죠. 공동체 주택에서의 삶 이런 이야기들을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그 단순히 글쓰기 이야기만은 아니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공동육아 그리고 공동체 주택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독특한 삶의 방식을 직접 살고 계시다는 점이 상당히 흥미로워요.
맞아요.
개인의 어떤 성장이랑 공동체적인 삶이 어떻게 같이 갈 수 있는지 그걸 좀 볼 수 있는 좋은 기회 같아요.
그렇죠. 요즘 뭐 정보는 너무 많은데 길 찾기가 어렵잖아요. 이분의 경험을 통해서 아, 나만의 속도로 성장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또 일상에서 작은 변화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그 필명부터가 재밌어요. 글 쓰는 곰돌이. 이게 아이들이 공동육아 어린이집에서 곰돌이라고 불렀는데 거기에 이제 글 쓰는 취미가 딱 붙은 거죠.
아하, 공동육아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분은 이걸 무려 12년이나 하셨대요.
네, 공동육아가 그냥 아이 맡기는 곳이랑은 좀 다르죠. 부모님들이 직접 운영에도 참여하고 교사 채용도 같이 하고요. 아이들은 주로 이제 놀이를 통해서 배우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뜻맞는 네 가구가 모여서 아예 땅을 사서 공동체 주택을 지으셨다는 거예요.
네 가구요? 와.
네, 각 층은 이제 독립된 공간인데 1층에는 다 같이 쓰는 뭐 거실이나 주방 이런 공동 공간이 있는 거죠.
야, 이거 정말 듣고 보니까 현대판 한 지붕 네 가족 뭐 이런 느낌인데요.
네, 좀 그렇죠. <laughs>
물론 이게 뭐 장점만 있진 않겠죠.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사니까 조율을 할 것도 많을 테고 영상 보니까 뭐 집값이 크게 오르기 어렵다거나 팔기 쉽지 않다는 그런 경제적인 부분도 솔직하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런 현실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웃 간의 어떤 깊은 유대감이라든지 아이들 같이 돌보는 거, 육아 품앗이라고 하죠.
네네.
그리고 아파트 살면 힘든 층간소음 문제, 이런 거에선 완전히 자유롭다는 거, 이런 얻는 게 훨씬 크다고 강조하시더라고요. 급할 때 옆집에 아이 저녁밥 좀 부탁할 수 있는 사이라는 게.
아, 그거 정말 크죠. 도시에서는 진짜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같이 성장하는 그런 공동체 느낌이랄까요?
이런 어떤 삶의 변화, 또 공동체적인 삶, 이게 40대에 어떤 계기가 있었다고 하죠.
네, 맞아요. 그 건강 문제 때문에 통풍 검사였나? MRI 기계에 한 50분 정도 누워 계셨대요.
아, 50분이요?
네, 꼼짝 못하고 누워서 이제 자기 삶을 돌아보는데, 아, 내 인생 이대로 괜찮은가? 이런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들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지난 40년이 좀 억울하게 느껴지기까지 했다고 하니까 정말 큰 충격이었던 거죠.
와, 그 좁은 공간에서 50분 동안 그런 생각을 하셨다니.
그렇죠. 그 이후에 이제 집에 있던 책들, 뭐 자청의 역행자 같은 책들을 우연히 읽게 되면서 독서랑 글쓰기에 빠져들게 된 거고요.
아, 그 경험이 책으로 또 글쓰기로 이어진 거군요. 근데 처음에는 블로그로 수익을 좀 내볼까 하셨는데 그게 잘 안 됐다고.
네, 처음엔 그랬는데 오히려 그 과정에서 뭐랄까 글쓰기 자체의 즐거움, 내 이야기를 쓰는 재미를 발견하신 거죠.
그 지점이 되게 흥미로운 것 같아요. 좌절이 오히려 다른 방향으로 길을 열어준 거네요.
맞습니다. 이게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삶의 태도 자체를 바꾸는 어떤 시작점이 된 것 같아요.
글을 쓰면서 생각이 정리되고 그게 또 행동으로 이어지고 이런 선순환이 시작된 건가요?
네, 정확해요. 이분 표현을 빌리자면 그냥 해보자. 이런 실행력이 확 좋아졌다고 해요.
그냥 해보자.
네, 그러면서 책도 더 많이 읽게 되고 갑자기 달리기를 시작하시고 네, 유튜브 채널도 만들고 심지어 전자책까지 내셨어요.
아, 운동까지요?
그러니까 글쓰기라는 게 단순히 생각을 적는 걸 넘어서 다른 행동을 시작하게 만드는 그 심리적인 문턱을 확 낮춰준 거죠.
와, 정말 연쇄 반응이네요. 글쓰기 하나가 시작점이 돼서 독서, 운동, 유튜브, 전자책까지 대단한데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블로그 이웃들의 격려. 일단 해봐라. 이런 말들이 정말 큰 힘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주변의 지지도 중요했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강조하는 태도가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면 일단 해본다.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면 해본다.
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죠. 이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저도 그 부분이 참 와닿았어요.
네, 이분은 그래서 자신의 이런 경험, 뭐랄까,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 이걸 보여주고 싶다고 하세요. 특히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 다른 40대 가장들에게요. 뭐 엄청난 성공, 이용길 아니더라도 괜찮다. 일생에서 꾸준히 뭔가를 해나가는 그 작은 성취들이 모여서 삶을 바꿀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글 쓰는 곰돌이님의 이야기를 쭉 따라가 봤는데요. 공동체적인 삶의 모습부터 글쓰기라는 작은 시작이 가져온 여러 변화들까지 정말 평범한 듯 하면서도 그 안에서 자기 속도를 찾아서 꾸준히 나아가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지점은 뭘까요?
결국에는 시작하는 용기, 그리고 지속하는 힘, 이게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연결의 가치도 빼놓을 수 없겠죠.
시작, 지속, 연결.
네.
거창한 계획이 아니더라도 괜찮다는 거, 책 한 페이지 넘기는 거, 뭐 짧은 글 한 줄 쓰는 거, 이런 정말 작은 행동이 생각지도 못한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느슨하게라도 이렇게 연결된 사람들 속에서 서로 지지받고 배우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이분도 글쓰기 이웃들 응원이 정말 큰 동력이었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 응원이 없었다면 또 달랐을 수도 있겠죠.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네. 오늘 이야기가 듣고 계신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도 뭔가 좀 작은 시도라 해볼 그런 용기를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여러분의 삶에서 굳이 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서 한번 시작해보고 싶은 작은 행동 혹시 있으신가요?
<laughs> 그 작은 씨앗이 또 어떤 나무로 자라날지는 정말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